음, 하늘색 좋다. 팔령대교. 팔령대교. 여기가 이제 시작되는 집. 오, 하늘빛깔 좋고. 아, 이제 또 번호판 나온다 그럴라. 오, 뭔가 미국의 금문교 같아. 금문교는 저기 가운데 저기 하나 더 있지. 음, 색깔 좋다 진짜. 하늘 색깔. 응? 뭔가 후후. 봐봐. 음, 빛깔 좋지. 아. 오. 제한속도 육십. 자, 팔령대교. 그 적금대교. 적금대교를 지나가고, 적금대교. 뭐 이름은 대교인데 뭐 그렇게 크진 않네. 응? 밑에서 연기는 또 왜 나? 적금대교. 저, 저 옆에도 뭐 다리가 있는 거 저거는 뭐야? 저쪽에도 다리가 있네. 적금대교. 적금대교를 건너고 여기도 종강. 에게게 이거는 낭도대교라고 하는데 이건 뭐 그냥 다리네. 대교가 아니고.
오, 오.
조그만 다리가 있네.
저기 지나갔던데.
저게 아까 지나왔던 어딨어? 무슨 대교였지?
뭔가?
아, 황문교였나? 둔병도를 지나서 둔병대교. 둔병대교. 전번에는 지나갈 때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무슨 대교였는지 다 까져 까먹었어. 둔병대교. 여수로 가는 길.
둔병대교. 어, 뭐 연기야, 뭐 뭐야, 안개야? 연기야, 안개야? 뭔가 안개인 듯 연기인 듯 뭔가 날리고 있네. 요, 저 뒤에 보이는 게 뭐야? 또 저기 저 뒤에 보이는 다리는 어, 저 뒤에 보이는 다리는 어, 지도가 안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네. 저 뒤에 보이는 다리가 뭐야? 화양대교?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
이제 조발도를 지나고 지금 조발도를 지나가고 있어요. 조발도를 지나면 마지막 뭐야? 화양대교가 나옵니다. 화양대교. 이제 마지막 대교 화양, 바로 화양대교. 마지막 대교 화양대교. 우와, 높다.
마지막답게.
우와, 크다. 아, 여기는 뭔가 경치가 좀 좋네. 뭔가 구름이 확 끼어가지고 구름인 듯 연기인 듯. 어, 빛깔 좋네 진짜. 여기까지가 여기까지입니다.